요셉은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이자 라헬의 첫 아들입니다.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의 첫 아들이었기 때문에 야곱은 이 아들을 특별히 사랑했습니다. 아버지 야곱의 편애를 받던 요셉은 아버지에게 형들의 허물을 일러 바치곤 했습니다. 요셉은 형들이 자기를 섬기는 꿈을 꾸게 되는데 꿈은 그 사람의 무의식을 반영하는 것이기에 요셉의 꿈은 그의 깊은 오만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했습니다. 당연히 형들의 시기는 날로 커져갔고 결국 형들은 요셉을 미디안 상인에게 은 스무 냥에 팔아넘깁니다. 그 이후 요셉은 많은 고생을 하지만 이집트 총리에 오릅니다. 그리고 오랜 가뭄으로 식량을 얻으러 이집트에 온 형들을 다시 만납니다. 요셉은 형들에 의해 팔려가 엄청난 고생을 하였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총으로 성숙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. 그 고생은 그에게 지혜를 주었습니다. 자기의 오만한 꿈에 갇혀 살던 사람이 남의 꿈을 이루게 해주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. 또 왕의 꿈 해몽으로 나라를 기근으로부터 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. 그는 이젠 더 이상 오만한 꿈쟁이가 아니었습니다. 오랜 시간이 흐르고 식량을 얻으러 이집트에 온 형들을 보면서 그는 북받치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합니다. 개역개정과 개역한글은 이것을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. 직역하면 스스로 억누를 수가 없었다입니다. 그 정을 억제하지 못했다라는 번역이 마음에 다가옵니다. 많은 사람들이 가장 한국인다운 정서로 꼽는 것이 정입니다. 정은 모든 인간관계를 용광로처럼 녹입니다. 단지 좋은 것뿐이 아닙니다. 나쁜 것도 녹입니다. 오히려 나쁜 일이 관계를 더 깊게 만들기도 합니다. 야곱의 편애와 요셉의 오만함, 형들의 시기와 팔아넘김 등은 어찌 보면 나쁜 일의 연속입니다.
그럼에도 요셉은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합니다. 복받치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합니다. 고운 정만 정이 아닙니다. 미운 정도 정입니다. 아니, 미운 정이 더 깊을지도 모릅니다. 형제 자매나 가족의 경우 더욱 그러합니다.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모두 형제 자매임을 기억하십시오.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은 성전을 정화합니다. 이때 예수님은 과격하게 상들과 의자들을 뒤엎으며 장사치들을 성전에서 쫓아내셨습니다. 매몰차게 인정머리 없게 보입니다. 그러나 이것은 거스를 역의 역정입니다. 주님의 꾸짖음조차 정으로 느껴진다면 우리는 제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. 주님, 날이 갈수록 냉랭한 세상입니다. 모든 갈등과 분열을 녹일 우리 정마저 차갑습니다. 좋은 일만이 아니라 상처와 아픔까지 녹일 수 있는 북받쳐 오르는 정을 회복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